필터 빼야 되겠어. 음, 필터 없는 게 더 마음에 드는데? 제 네일을 보세요. 어머, 뭐야 이 필터. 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응. 오, 안, 안 해야겠다요. Hi. Hi. Oh, I like your nail. 이거 제가 셀프로 했다요? 언니 오늘 뭐 하는 거야? 오늘 연습하고 있었어요. 이로이로야 렌슈. 제가 음, 하나 들려드릴게요. 저 요즘 제가 자주 듣는 노래예요. 이 노래. 하루 종일 엉망이었었어. 일어나서부터 기분이 뭐 같았어. Oh, 아침을 먹는데 확인한 핸드폰에 밤사이 와있는 네 문자 보고선 기분을 잡쳤어. 또다시 날 찔러보는 네가 뻔히 보여서 거지같이 그다지 썩 반갑지 않으니까 네가 힘들었는지 어떤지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나 하나도 안 미안해서 미안해. I never cry away, I'm gonna fly away. 마음은 한결 가볍지, 날아갈 때 가볍지. I never cry again, yeah, never cry again. 이제 훌 털어버리고.
이거 진짜 띵곡이에요. 띵곡.
때 항상 넌 내 옆에 없었어. 누구보다 소중했던 너 때문에 깨달은 게 하나 있어. 또 역시 내가 제일 중요해. I'm gonna fly away, I'm gonna fly away. 넌 한결 가볍지. 날아갈 때 가볍지. I'll never cry again, yeah, never cry again. 이제 훌훌 털어버리고.
이거 Fly Away라는 곡이거든요. 그냥 한번 꼭 들어보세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이게 회사에서 <laughs> 제가 회사를 잘 안 와가지고 이번 이제 좀 요즘엔 좀 조금 자주, 자주 오려고 하고 있는데 음, 아, 나 앞머리를 거지존이어서 이렇게 해야겠다. 회사군요. 하하. 내 회사예요. 회사였습니다. 람쥐 람쥐. 아, 회사입니다. 람쥐.
Every little glance my way, every time you wanted to, I you seem so interested. Could you tell me, was it real love, was it only my head?
렌즈 이거, 이거는 오늘은 닐스 원데이 꼈어요. 닐스 원데이 그레이. 근데 이게 직경이 그렇게 막 큰 것 같진 않아서 이제 이거 안 끼려고요. 뭔가 옛날에는 괜찮다 생각했는데 요즘 제가 직경 진짜 큰 것만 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laughs> 이게 되게 작게 느껴져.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위에가 보이잖아. 나 이렇게 해도 렌즈가 이 직경이 여기 안 보이는 게 좋아가지고. 음. 소프트 뭐예요? 음. 이렇게 해도 렌즈가 안 보여야 약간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음, 날아갈 듯 가볍지. I'm gonna 음. かわいすぎる. 야! <laughs> 귀여워! 죄송합니다. 아, 이 거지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냥 잘라버릴까? 그냥 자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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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민나의 의견이 궁금해요. 아, 궁금, 궁금해요. 거지존, 나 지금 거지존에 버티고 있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오늘도, 지금 오늘, 오늘도 머리 잘까요 말까요 잘까요 말까요 이렇게 주변 사람한테 계속 물어본 거야, 진짜. 그래서 지금 너무, 음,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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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다 가라. 그래서 앨범. 음, 요즘 조금 기대하는 게 저기, 저기 거야. 저기, 좋을 거야. 좋을 거야. 요즘 바쁜 삶을 살고 있어. 그리고 이번에 저 이사도 해가지고, 그, 이사해가지고.
나에게 큰 위로였다. 세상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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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천곡 받아요. 다운다운이요? 다운다운 빼고 추천곡 받아요.
Down Down? Down Down 너무 많이 불렀어. 응?
直勾勾的盯着我，你的眼里。
눈, 코, 입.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눈, 눈썹 적고 있어, 지금. <laughs> 눈썹. 눈, 코, 입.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볼게. 모르면 끝날 수 있어, 중간에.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어우.
내가 초라해지잖아.
나오고 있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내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나 떠나버렸는데 음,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젠 널 추억이라 부를게.
아닌가, 이거?
사랑해 사랑했지만 내가 부족했었나 봐. 한순간만이라도 혹시 우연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 하루가 하루가 불어나죠. 내 모든 게 갈수록 희미해져. 사진 속에 너는 왜 해맑게 웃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별은 모른 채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난 떠나버렸는데 Yeah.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젠 널 추억이라 부를게.
아, 다, 다시. 차, 차.
나만을 바라보는 너의 까만 눈, 향기로운 숨을 담은 너의 코. 사랑해 사랑해 내게 속삭이는 그 입술을 난 너의 눈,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젠 널 추억이라 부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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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감정이 왜 안 될까요, 저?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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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저 이제 갈게요. <laughs> 저 곧 부를 거예요. 여러 편지. 아, 여러 노래.
Stay in the middle, don't wanna riddle.
되게 많이 있다. 어, 너의 모든 순간 뭐였지? 어, 너의 모든 순간이 뭐였지? 저 이런 거 좋아해요. 그리고 화요비 그님 그런 거랑 그 뭐였지? 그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이거 뭐지?
하는 말이 아니야.
이거 뭐지?
지은아 Love is so sweet, You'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어, 이거 뭐지? 너무 답답해. 아, 아로하였나? 아로하다. 아로하, 아로하. 아로하. 알로하. 아, 이거 말고 그, 뭐지? 그 성시경님의 이거 하고 싶은 게 아닌데? 이거 아세요? 전 이런 <laughs> 감성이라. 완전 한국어, 한국 감성. <laughs> 한국 발라드 감성. 아, 이거 아닌데, 뭐지? 두 글자였어.
음,
이건 약간 축가 같은 거거든요. 한국에서 결혼할 때 이런 거 많이 불러줘요. 친구나 가족이 그런 스트고. 아, 케이팝도 좋아해요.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진 않아도 꿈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I believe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my life, you are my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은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저 결혼하면 이런 거 불러주세요. 결혼 못할 것 같아요, 전. 이런 것도 있고. 추천곡 받아요. 근데 내가 알아야 돼.
그 미소가 음, 내 품에 일리낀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니야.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are my life, you are all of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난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약간 그리고 약간 화요비님 노래도 좋아해요. 뭐였지? 화요비님.
그 어지러워진 나를 위해 웅크린 채로 몸을 감싸고
음, Missing you 당신 기억이 안 나요. 뭐였지 제목이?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집에 안 가서. 아우 아우 아우
나지 않아.
아, 이것도 좋은데.
오늘 디저트 완성!
아, 오늘 디저트 완성!
맛있는 음식도 침에 끼면 불편할 수 있겠죠?
불편할 수 있겠죠?
폴리덴트 맥스실 의치부착제. 정교한 미세 노즐로 의치를 고정함.
의치부착제. <laughs> 죄송해요.
음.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이별을 한다는데 나는 운이 좋았지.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던 사랑을 했으니까. 나는 운이 좋았지. 서서히 식어간 기억도 내겐 없으니까.
이거 하고 갈 거예요.
한없이 사랑한 날도 우리에겐 없던 것 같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스친 인연 모두 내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줬으니 후회는 하지 않아. 덕분에 나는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니까. 참 많이도 아팠지. 혼자서 울음을 삼킨 날도 정말 많았지. 이젠 웃어 보일게. 터널이 다 지나가고 든든한 마음을 갖게 됐으니 아주 자잘한 후회나 여운도 내게 남겨주지 않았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내게 불었던 바람들 중에 너는 가장 큰 복이었기에 그 많던 비바람과 다가올 눈보라도 이제는 봄바람이 됐으니.
<clears throat> 이런 노래인데요. <clears throat> 귀엽다고요? 아, 저 멋있어요. <clears throat> 귀엽지 않아. 귀엽지 않아요. 멋있어요. 음, 그래. 아, 조금, 조금 귀여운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갈 거여서요. 할 게 좀 있는데, 한 삼십 분 정도 할 거고 집에 가야 되거든요.
I don't understand why you're saying because
I'm just singing. 아, 아, 잠시만.
O O O O O O O O O E E I E O E E E E I O E E I E O E.
O E E R E O E E E O E E R E O E E E O E E R E O E E E E R O E E R E O E E E E R E E O E E R E O E E E E R. 진짜 빨리 돼요, 저 잠깐만요. O E E R E O E E E R E E O E E R E O E E O E E R O E E R O E E E O E R O E R O E E R E O E E O E E E E R E O E E R E O E E E E R E E O E E R O E E R E O E E R E O E E R E O E E. 최성 안녕 오이이아. <laughs> 나 이 고양이 정말 좋아해. 오이이아 오이이아 오이아 이 오이이아 이 오이이이. Bye bye <laughs> bye. 오이이 오이이 오이이.